2023년 계묘년이라 3월달 범띠 98년생이고 26 되신 호랑이들. 성격이 지랄 같아서 3월달에는 이리 가서 부딪히고 저리 가서 부딪히신다 그래. 무언가를 할 때 자꾸 벽이 생기는 것처럼 움직이는 데 있어서 자꾸 충돌이 진다 그러세요. 그렇기 때문에 괜한 생각으로 주변 사람들하고 충돌 만들어 가지고 시비 구설 끊이지 않게끔 하지 말고 3월 한 달은 여기 가서 머리가 터지고 저기 가서 머리가 터진다고 해도 그냥 약 바르고 말어. 괜히 거기에 대해서 맞장구 치고 시비를 걸었다가는 괜히 부딪혔다가는 시비 구설로 인해서 좀 시끄러워질 일이 있다 그러셔. 그러니까 이직을 하시거나 무언가를 새롭게 시작을 하시는 거는 안 하면 되겠지. 그냥 조용히 살으라 그러셔. 86년생이라 38. 그간에 준비했던 거를 이제 시작을 한다 그러셔. 움직이라 그러시고 여러를 가시면은 자신감을 좀 가지셔야 된다. 어찌 보면은 자신감, 자존감이 좀 떨어져 있었다고는 하지만 시작을 하면서 움직이는 데 있어서 문제는 해결이 되고, 내가 특히 사업이나 상업 쪽으로 문을 열어 가시는 분들은 좀 열어놓고 나서 쉽게 좀 잘 될 거야. 빨리. 빨리 잘 될 거니까 3월달 들어서서 진행하시는 거는 자신감 있게 확실하게 가시라 그래요. 74년생 50 갑인생이라 범띠들 사주 자체가 전전긍긍하고 움직였던 게 이제는 물꼬가 트인다 그러셔. 열리는 운에서 시작은 되니까 움직인다고는 하시고 원행길 왔다리 갔다리 하는 게 좀 많아. 늘려가시라는 형국이고 움직이라 그러셔. 진짜 어떻게 보면 2월달이 정월달이 들면서 잠깐은 약간 멈춰 있었다고는 하지만 다시 3월달 들어서 꽃피는 춘 3월달 들었으면서부터는 음력으로는 2월 영동달이거든. 실질적으로 움직이는 게 이달이야. 2월달부터는 세대로 음력 2월이고 3월달부터는 움직이는 데 있어서 몸이 바빠지고 늘어난다는 운이 들어. 그러니까 기운차게 좀 움직이시고요. 62년생 62 되신 분들 범띠. 일은 바빠질지 몰라도 몸 건강수로 좀 신경을 쓰시라 그러셔. <clears throat> 62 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일로 인해서 일이 움직이고 저리 움직이고 하는 기운은 되게 뻗쳐 있는데 문제는 뭐냐면 몸이 안 받쳐준다 그러셔. 그러니까 몸 건강수 잘 챙기세요. 그리고 신경 쓸 일이 좀 있다 그러셔. 너무 예민해지신다 그러는데 약간은 좀 릴렉스 하셨으면 좋겠어요.
대박나시오 구독하시오. 온다 온다 신이 온다.